그냥 쏘나타. <laughs> 싸구려 느낌도 아니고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도 아니고 그냥 우리나라 국산 중형차에서 나올 수 있는 그런 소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상중하 중에 한 중. 제가 예전에 현대차 시승 받아가지고 세 가지 powertrain을 다 타봤었잖아요. 가솔린 1.6 터보랑 하이브리드 그리고 2.5 터보까지. 그때 잠깐만 타보고도 이 차 괜찮다 이런 생각이 들었단 말이에요. 근데 이렇게 경주까지 장거리 여행도 해보고 이 서울 시내 안에서 알바도 막 해보고 이러면서 느낀 거는 생각이 조금 바뀌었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훨씬 더 만족스럽네.
Yeah, yeah. Be somebody tonight, yeah. I love it how you move it, how you wind it up. We can jump into it, we can line it up. We can stay slow, what you mean? We can stay slow, what you mean?
안녕하세요, 억텐입니다. 다음 주면 이제 쏘나타를 반납을 해야 되는데 이 쏘나타는 정말 계속 타고 싶을 정도로 타보면서 만족스러웠습니다. 이번에 쏘나타 같은 경우에는 CCNC라는 현대에서 이제 새로운 버전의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적용을 했잖아요. 저는 그랜저부터 봤었는데 그랜저, 코나, 그리고 산타페, 최근에 출시됐던 모든 현대차에서는 이제 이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을 사용하고 있는데 이번에 또 업데이트가 됐더라고요. 바로 이겁니다. 안드로이드 오토. 드디어 현대에도 안드로이드 오토가 무선으로 지원이 됩니다. 애플 카플레이도 물론이고요. 진작에 이거 나와줘야 되는 거 아니야? 지금 전에 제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 단말기를 공동구매를 진행을 했었잖아요. 살짝 좀 뻘쭘한 상황입니다. 최신차를 구매를 하시는 분들에게는. 다만 이 CCNC 인포테인먼트를 사용하지 않는 자동차들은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가 업데이트가 안 되는 걸로 알고 있으니까 그분들에게는 좀 유용하게 사용을 하실 수 있을 것 같고, 제네시스 전용 그 인포테인먼트 시스템은 추후에, 아직은 업데이트가 안 돼 있지만 추후에 그 무선 안드로이드 오토나 애플 카플레이가 지원이 된다고 하니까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새로 만든 이 CCNC 같은 경우에는 그래픽도 깔끔하고 뭔가 좀 참신한 기능 같은 것들도 있어서 데리러 가는 사람한테 내 위치를 공유해주는 기능이라던가 하이패스 내가 요금 얼마나 썼는지 그런 것들이 여기에 다 기록이 되더라고요.
Pull up, pull up on me. We've got so much to see. Maybe I can show you around. Day your drive with the top down.
그리고 쏘나타 실내에 대해서 좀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제가 예전에 시승했던 차들은 전부 풀옵션이었단 말이에요. 그래서 실내가 되게 예뻤어요. 되게 예뻤는데 지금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익스클루시브, 딱 중간 trim에 있는 차고 그 외에 옵션이 아무것도 없는 차예요. 근데 꽤 세련됐습니다. Exclusive 등급으로 오면은 ambient도 그냥 넣어주는 데다가 소재 같은 것들이 요 앞에 요렇게 대시보드 쪽에 은색으로 입혀놓은 부분, 이거는 어떻게 보면 풀옵션 차보다 더 나은 것 같은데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이 부분이 되게 좀 세련됐다는 느낌이 들고, 오히려 젊은 층들에게는 이런 게 조금 더 어필이 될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전체적으로 이런 버튼 같은 것들이 고급스러워졌어요. 쏘나타가 이 정도로 고급스러웠던가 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구성이 돼 있어서, 그리고 또 햅틱 버튼이 아니고 물리 버튼인 것도 마음에 듭니다. 온도 낮추고 높이는 부분도 이렇게 돌려서 쉽게 조절할 수 있다는 거, 솔직히 그랜저보다 조금 더 사용하기 편한 느낌이에요. 그리고 약간 요 고급차의 상징들 있잖아요. 쏘나타도 이제 헨따가 두 단계가 주어집니다. 그래서 이런 사소한 것들, 짜잘짜잘한 것들, 이런 소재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전혀 서운하지 않은 실내 느낌을 만들어주고 있어서 이것만 만들고 쏘나타 단종시키려고 그러나 싶을 정도로 몰빵해서 넣어놓은 느낌입니다. 특히나 저기 전동 트렁크 넣어놓은 거, 그건 진짜 최고예요. 감성적인 면에서도 그렇고 이 가격의 이 급에서는 이제 더 이상 뭔가 라이벌이 없는 느낌. K5가 얼마나 잘 나올지는 모르겠는데 아마 좀 칼을 갈아야 될 것 같아요. 이제 고속도로로 들어가고 있는데 쏘나타가 단단해지긴 했어요. 그러니까 K5에서 내려가지고 바로 쏘나타를 탔을 때 느꼈던 게, 오, 단단해졌다, 그런 느낌이 들었기 때문에. 그런데 예전보다 뭔가 진동이라던가 소음이라던가 이런 부분들이 개선이 됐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하체가 흐느적 흐느적거리지도 않고 적당한 안정감까지 주면서 꽤 좋은 승차감까지 보여주니까. 그래서 경주 갔다 오면서 와, 이번 쏘나타 진짜 괜찮다, 쏘나타가 고속주행이 꽤 괜찮은 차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어요. 그리고 안정감이 좋아졌다는 것 중에 하나 더 말씀드리고 싶은 게 NVH가 진짜 많이 개선이 됐다고 느껴지는 게, 예전에 K5나 쏘나타 타보면은 진짜 막 풍절음이라던가 노면 소음이라던가 이런 게 심했는데 현대차 NVH 부서가 줄바따를 맞았는지 이번에 생각보다 많이 개선이 돼서 깜짝 놀랐어요. 이게 약간 정상화가 된 건지 모르겠는데 확실히 이 풍절음도 적어졌고 노면 소음도 많이 줄었습니다. 물론 제가 전에 탔던 K5 같은 경우에는 19인치였고 이 차는 17인치입니다. 아무래도 그런 노면 소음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더 유리한 면은 있겠지만 그래도 꽤 정숙성 잘 잡았어요. 이번에 제 동생이랑 경주 갔다 오면서 느낀 건데, 고속도로에서 얘기하면은 보통 막 안 들려가지고 말소리를 막 서로 높여서 했었단 말이에요. 그런데 이번에 타면서 한 번도 그런 일이 없었어요. 이런 고속에서 핸들 떨림도 상당히 많이 줄었고, 제가 K5라는 중형차를 오래 타봐서 알잖아요. 전체적으로 진짜 많이 개선이 됐어요. 전에 약간 불만이었던 부분들이 너무 만족스러운 거죠.
I love it how you move it, how you wind it up. We can jump Into it, we can line it up. We can stay slow what you mean.
연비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 이거 아반떼랑 연비 비슷한 거 아닌가? 라고 생각할 정도로 왜 이렇게 좋은지 모르겠어요. 전에 K5 1.6 터보를 타고 다녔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그때 느꼈던 연비랑 너무 그 연비 체감이 달라요. 제가 K5 때문에 1.6 터보가 연비가 그렇게 좋은 엔진은 아니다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지금 이 쏘나타가 그 편견을 또 깨주고 있어요. 이게 왜 그럴까 생각을 해봤는데 K5 타고 다닐 때는 19인치 휠이 있었고 썬루프가 있었죠. 그래서 그 두 가지 조건이 있었기 때문에 아무래도 연비에는 좀 악영향을 줬을 거고, 단순히 그 옵션들 때문에 이렇게 연비 차이가 많이 나는 거라면 휠은 키우면 안 되겠는데? 그만큼 제가 느끼는 이 연비 체감이 많이 큽니다. 고속주행이야 뭐 17, 18 그냥 나오고, 시내주행은 보통은 연비가 10은 넘어 있어요. 시내주행을 하면서 연비가 10 밑으로 떨어진 적은 진짜 짧게 주행했을 때, 아니면은 도로가 너무 정체됐을 때, 그럴 때 빼고는 10 밑으로 내려가 본 적이 없는 것 같아요. 이 쏘나타에 정말 가장 적합한 휠 사이즈는 17인치가 아닌가. 물론 뭐 18인치, 19인치로 가면은 뭐 디자인이야 예뻐지기야 하겠지만 잃는 게 너무 많으니까 3 시리즈만 해도 17인치거든요. 딱 적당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얘도 17인치가 적당한 것 같아요. 그래서 아반떼 같은 연비에 쏘나타를 타고 싶다, 17인치에 썬루프를 없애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laughs> 아쉬운 거는 이 쏘나타가 인스퍼레이션부터는 18인치를 달고 나와야 된단 말이죠. 그러면 그냥 익스클루시브를 쓰면 되지 않느냐라고 생각을 할 수 있지만 익스클루시브를 쓰면 이 시트 색깔을 못 바꿔요. 시트 색깔 때문에 억지로 인스퍼레이션을 가게 만들어 놨는데 익스클루시브에서도 좀 색상을 좀 바꾸게 해줄 수 있었으면 좋지 않았을까. 아니면 그냥 인스퍼레이션에서 휠은 옵션으로 선택을 할 수 있게 만들어 주면 좋을 것 같은데, 이번 쏘나타가 만족스러운 데는 이 17인치 휠도 지분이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이 쏘나타 자체가 스포츠 주행을 위해서 만들어진 차도 아니고 일상주행에서 편한 승차감에 좋은 연비를 누리면서 탈 수 있는 가성비 중형 세단인데 지금 이 휠 사이즈가 너무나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27인치 휠의 장점이 또 있죠. 승차감.
Be somebody tonight. Be somebody tonight.
이제 방지턱 무덤으로 들어왔는데, 예, 방지턱 느낌이 너무 좋아요. 너무 좋아. 이거 진짜 잘 잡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고속주행 때도 그렇고 저속주행 때도 그렇고 단단하면서도 불편하지 않은 승차감을 만들어주는 게 이 17인치 휠이 한몫하는 것 같아요. 물론 저번에 탔던 18인치 휠도 괜찮았어요. 괜찮았는데 저는 이 17이 훨씬 제 취향이에요. 쏘나타를 첫 차로 사는 분이 계실 거예요. 그래서 뭐 어떤 기준이 없으실 수도 있는데 나는 정말 승차감을 우선시하고 연비를 우선시한다, 휠 옵션은 웬만하면 안 넣으시는 걸 추천을 드려요.
아, 좋아 좋아. 제가 19인치 휠 K5를 2년 동안 경험했던 사용자로서 일상 영역에서 사용하기에는 휠이 작으면 작을수록 낫더라고요. 고속에서 어지간히 밟지 않는 이상이야. 그리고 저 같은 경우에는 딜러가 살짝 한번 툭 건드렸는데 넘어갔다. 19인치 휠로. <laughs> 사실 넘어갈 생각이 없었어. 아무튼 방지턱 느낌이 너무 좋아요. 지금 이 쏘나타 익스클루시브 같은 경우에는 연비, 승차감, 주행감 모두 만족을 하고 있습니다.
If you wind up with my heart, then you already know. We're going out of body, out of body.
그리고 쏘나타 외관도 <laughs> 진짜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 그 메기 쏘나타의 흑역사를 많이 벗어나가지고 타고 다니니까 사람들이 되게 많이 쳐다봐요. 특히 이 차가 또 빨간색이잖아요. 예뻐서 쳐다보는 게 아닐까? 근데 주행 중에 살짝 좀 짜잘한 단점 같은 거를 한번 잡아보자면, 이번 쏘나타가 소음이랑 진동이 정말 잘 잡혔단 말이에요. 그런데 요 20km에서 30km 살짝 넘어갈 때쯤에, 그때쯤에 묘하게 뭔가 진동이랑 소음이 우웅 하면서 올라와요. 요게 제가 운전을 하면서도 느낀 거고 크루즈 컨트롤 할 때도 느낀 거예요. 크루즈 컨트롤에서 차가 움직일 때도 20km에서 30km 좀 넘어갈 때 우웅 하면서 진동이 요 핸들 쪽으로 막 올라오는 건 있는데, 그래서 요런 부분이 살짝 간혹 느껴질 때가 있고, auto hold 이용할 때 auto hold 걸어놓고 엑셀을 밟았을 때 뭔가 끼기끼거리는 소리가 들려요. 아, 뭐 차에 문제 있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 차는 분명히 새 차란 말이죠. 딱 받았을 때 60km 밖에 안 달렸던 그런 차인데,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던 부분들이 조금은 거슬렸다, 운전을 하면서. 그리고 저는 지금 이 익스클루시브만으로도 되게 만족을 하면서 타고 있거든요. 웬만한 옵션이 다 있어서 일단 ambient light가 있는 거에도 깜짝 놀랐고, 전동 트렁크 있고, 메모리 시트 있고, 메모리 시트에 easy access가 달려 있는데 심지어 여기 조수석도 easy access가 돼요. 물론 조수석은 메모리 시트가 안 되긴 합니다. 웬만한 옵션들은 다 갖춰져 있는데 저는 그 옵션은 꼭 추가를 할 것 같아요. Surround view. 아무래도 이 휠을 안 긁어 먹으려면 surround view는 꼭 필요한 것 같아요. 그리고 후석에 center arm인가? 용어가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옵션이 들어가는 거는 좀 좋을 것 같다. 아버지 모시고 이동했는데 그런 부분은 좀 있는 게 좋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요 익스클루시브에다가 옵션 몇 개만 집어넣어도 욕심 안 부린다면 꽤 괜찮은 구성이 될 것 같다. 3000 중반대에 맞춰서 괜찮은 상품성의 차가 될 것 같다. 그리고 내가 좀 관종이다. 네, 빨간색. <laughs> 예쁘게 타면 좋을 것 같다. 빨간색 선택을 하면은 시트 요 까만색이 잘 어울리니까.
야, 여기도 방지턱 도로가 있는데 한 번도 텅텅거린 적 없이 왔어. 최근에 탔던 방지턱 중에 제일 편한데? GV70보다 더 편한 것 같아, 방지턱은. 세단이라 그런가? 그리고 또 신기한 거 발견했는데, 저는 오토 스탑을 자주 쓴단 말이에요. 그리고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시동이 꺼졌다 켜졌다 할 때 그 충격도 덜한 편이고, 근데 그런 걸 말씀드리려는 게 아니라 보통 우리가 크루즈 컨트롤 켜놓으면 자동차가 멈출 때 오토 스탑을 안 한단 말이에요. 얘는 오토 스탑을 걸더라고. 저 같은 오토 스탑 애용자한테는 요거 되게 장점으로 다가온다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Run. I thought I loved you and you thought I was fun. I'm moving on down.
이번 쏘나타가 진짜 뭔가 칼을 갈고 만들었다는 생각이 되게 많이 들어요. 메기타의 한을 풀기 위해서 뭐 하나 되게 빠지는 게 없어요. 외관이면 외관, 뭐 실내 인테리어도 예쁘고, 좋아. 승차감도 너무 좋아. <laughs> 승차감 좋고 주행 감각 좋고 거기다 연비까지 좋아. 그리고 옵션 구성 같은 것도 보면 장난치네 이런 느낌 없이 꽤 깔끔한 편입니다, 이 쏘나타 같은 경우에는. 그래서 상품성적인 면에서도 많이 좋다, 그런 느낌이 드네요. 뭔가 이런 데서 현대의 여유가 느껴져요. 모든 면에서 무난한 가성비의 차를 한 대 사야지 라고 생각하고 계신 분이 계시다면 거기에 예산은 한 3천 중후반 정도로 잡고 있다 그러면 이 쏘나타가 그 제값을 할 것 같아요. 3천 중후반까지 쓸 수 있으면 쏘나타다. 뭐 그랜저 얘기하시는 분이 있을 것 같은데 그랜저랑 쏘나타는 저는 좀 용도가 다르다고 생각을 해요. 그랜저는 뒷좌석 차가 아닌가. 그리고 또 고속주행 때 느낌이 좋은 편이 아니에요. 다음 주에 이 차를 보내야 되거든요. 오랜만에 보내기 아쉬운 차가 나온 것 같아요. 실용적이고 편하고 시각적으로도 만족감이 큰 차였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해먹었습니다. 아니, 센서가 안 울렸어. 센서가 주차를 하는데 왜 센서가 안 울리냐고. 이게 원래 센서가 안 울려요? 아, 이게 왜 센서가 안 울리지? 아, 자기 부담금 50만원인가 그렇던데 미치겠다.